일단 a는 1이죠. A는 1입니다. 자, a는 1이고요. 자, 여기 항등함수니까 여기가 1이죠. 그럼 b는 1이 되려면은 2가 되면 되겠죠. Y값이 1이 되려면 위아래 똑같으면 되니까 b는 2가 되겠죠. B는 2죠. 여긴 2죠. 그럼 요렇게 되면 여기가 2죠. 그럼 결과가 2가 되려면 c는 뭐가 돼야 됩니까? 얘가 2가 돼야 돼요. 얘가 2가 되려면 x는 2의 제곱이죠. 그럼 4죠. 4. C는 4가 돼야 되겠죠. C는 4가 돼야 됩니다. 얘는 C는 4가 돼야 되고, 얘가 4가 되려면 D값은 뭐가 돼야 되겠느냐? 4가 되려면 D값은 2의 4제곱이죠. D는 2의 4제곱이니까 16이 돼야 되겠다라는 거죠. D는 16. D에서 C를 빼니까 여기서 얘를 빼니까 12가 되겠습니다.